안녕하세요, 하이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퍼플태태님이 구매해주신 만원봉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일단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 이게 우편비가 많이 나갈 것 같아서 우편비를 2,000원으로 잡았는데 1,000원을 더 입금해주셔가지고 덤도 좀 더 푸짐하게 넣어봤어요. 그럼 구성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게 만원어치 본품입니다. 여행 캘리인스 한 세트, 아이고, 학교 붕어빵 한 세트, 클라라인스 한 세트, 아이스크림 인스 한 세트, 한 세트 더, M&M 피넛 한 세트, 스키틀즈 다크 한 세트, 장원영 주소라배치 한 세트, 이치고 마감용 한 세트, 오레오 마감용 한 세트. 이렇게 총 이게 만원어치 10세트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게 거의 본품이랑 두께가 진짜 완전 많이 들어가는데요. 비슷하게 이게 덤이고요. 덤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7,000원이었나? 6,000원이 어쨌든 그 정도 더 들어가요. 일단 이거는 인믹 25장이고 무중복으로 구성을 했어요. 예쁜 도안 되게 많고 여기에 잘 보이진 않지만 여러 도안어분들 예쁜 것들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번에 진짜 완전 신상이에요. 네임님 도안의 학생 인스고 진짜 실물 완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거 한 세트 넣어드려요. 그 다음에 이건 덤 인미이고 여기에 제 쿠폰도 들어가요. 이번에 쿠폰도 발주한 게 와가지고 이렇게 처음 넣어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떡믹 이 정도 이거 100장이 들어가고 이게 도안이 6에서 5도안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100장, 다음에 M&M 피넛 한 세트, 장원영 주소라배치 한 세트, 이렇게 덤입니다. 이게 두께 완전 빵빵하게 넣었어요. 그럼 이상 구성 소개를 마쳤고 이거를 포장해주고 와볼게요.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 왔고요. 이걸 이 스티커로 마감용으로 마감을 해줄게요. 이상 이렇게 구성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